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일 번입니다. 주식회사 삼일은 재고자산의 수량 결정 방법으로 실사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실사 결과 파악된 재고자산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다음에 추가 자료를 결산에 반영할 경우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재고자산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현재 재무상태표에서 어, 다시 할게요. 자, 현재 파악된 재고자산은 십만 원입니다. 근데 이 중에 숨어져 있는 부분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이 들어가야 돼요. 자, 볼까요? 자, 적성품입니다. 적성품 사만 원. 수탁자가 판매한 적성품 만 오천 원. 그러면은 만 오천 원 판매했으니까 빼주면 되고, 재고에서. 그럼 남은 건 얼마? 이만 오천 원이 지금 판매가 안 된 거죠. 수탁자는 대신 판매해준 사람이기 때문에 구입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 재고자, 그러니까 원 판매자에게 넘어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탁자 재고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플러스 이만 오천 원만큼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미착품입니다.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한 상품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에 선적되었답니다. 선적지 인도 조건은 매입자 재고에 포함하고요. 반대로 어, 도착지 인도 조건, 즉 목적지 인도 조건이죠. 도착지 인도 조건이라고 불러도 돼요. 같은 용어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매출자의 재고에 포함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매입자 재고에 넣어야 돼요? 빼줘야 돼요? 그렇죠. 더해줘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시송품입니다. 시송품은 매입 의사 표시를 했고요. 그 나머지 만 오천 원은 뭐예요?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연락이 두절되거나 안 산다고 하거나 그 다음에 좀 생각해 볼게요 라고 했겠죠. 자, 만 오천 원. 자, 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삼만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십오만 오천 원만큼 기말 재고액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이에요? 십일 번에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실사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실사법을 이제 복습한다 생각하고 설명하면은 이제 현장 가서 직접 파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 그러니까 매출은 기록을 안 하고요. 매입만 기록을 하기 때문에 이 매입에서 기록한 것과 기말재고액을 파악한 후에 그 다음에 출고된 수량이 몇 개 있는지 파악하는 게 실사법에 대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장점은 뭐냐면은 뭐 그나마 정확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계속 기록법보다 수량을 직접 파악을 하니까 좀 정확성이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없다고 봐요. 이도 저도 아닌 장점이니까 없다고 보고, 단점은 뭐냐면은 과연, 과연 이거를 재고 파악했을 때 백 퍼센트 정확할까? 라는 의무, 의무를 가질 수가 있어요. 부자재 중에서 이제 팩이 좀 부서져 가지고 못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원자재인 경우에는 이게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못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런 것도 다 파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봤을 때 도난당했다든지 분실당했다든지 그것까지 파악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확한가 라고 했을 때는 그러한 좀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 그래서 일 번부터 자 한번 봅시다. 일 번 실사법은 보고기간 말에 창고를 조사하여 기말 재고 수량을 파악하는 방법이다. 맞죠? 아까 얘기했던 부분. 그 다음에 이 번 실사법을 사용하면 도난, 분실 등의 정확한 재고 부족의 원인을 판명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정확한가? 라고 했을 때는 이 의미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 번. 자, 그 다음 삼 번 실사법을 사용하면 재고 자산의 종류, 수량이 많을 경우 출고 시마다 이를 기록하는 번잡함을 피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근데 십이 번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출고 시마다 이제 이를 기록하는 번잡함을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죠. 매출 기록을 안 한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내용은 맞습니다. 사 번 실사법을 사용하면 연중 언제든지 재고자산 계정의 잔액을 파악할 수 있다. 이거는 <laughs> 파악 안 돼요. 왜? 왜 파악 안 되죠? 그렇죠. 기말재고의, 기말재고액을 직접 파악을 해야 되니까. 파악하기 전까지는 잔액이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계속기록법은 가능해요. 계속기록법은 잔액 파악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기록을 하니까.
그래서 사 번에 대한 부분이 틀렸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십이 번의 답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재고자산의 원가 흐름의 가정에 관한 설명으로 어, 옳은 것은 입니다. 원가 흐름 가정입니다. 어떤 거예요? 선입선출법 있고, 그 다음에 후입선출법 있고, 그 다음에 가중평균법, 그 총, 총평균법, 이동평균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개별법, 그 다음에 좀 특수한 경우, 뭐 소매재고법, 매출원가 환원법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제외하고 일반적인 경우 이렇게 이제 보면 돼요. 자, 일 번입니다. 원가 흐름의 가정 중 개별법은 사용하기 간편하고 관리 비용이 거의 소요되지 않는다. 근데 십삼 번에 대한 일 번은 제가 보기에는 이건 아니에요. 개별법은 사용하기 간편한 거는 맞아요. 근데 관리 비용이 거의 소요되지 않는다는 관리 비용이 좀 커요. 왜냐하면은 금액 자체가 이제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좀 큽니다. 사실 중고차 금액도 예를 들어서 이천십일 년도식 뭐 아반떼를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사실 이게 이천십일 년도면은 대략 한 육칠백만 원 하거든요. 옵션 뭐 좋은 거는 이제 이렇게 되지만 그러한 관리 비용이 잘 팔리면 다행인데 이게 안 팔리면은 계속 그 보관 비용이라든지 그 금액이 올라가요. 계속. 그래서 관리 비용이 좀 커집니다. 그리고 골동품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관리 비용이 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번 후입 선출법은 물량의 실제 흐름과는 관계없이 먼저 구입한 재고 항목이 먼저 판매되는 것으로 가정된다. 어... 뭐예요? 그렇죠. 이건 선입선출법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이 번은 아닙니다. 삼 번 이동평균법은 자산을 취득할 때마다 장부 재고 금액을 장부 재고 수량을 나누어 평균 단가를 산정한다. 이동평균법은 자산을 취득할 때마다 장부 금액을 계속 나눠서 하는 게 이동평균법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반대로 총평균법은 어떻게 돼요? 총평균법은 월별로 했을 때, 그러니까 총 집계라는 거죠. 총 집계 후 평균 단가를 산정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동평균법은 계속 이제 매입할 때마다 이제 평균 단가를 계속 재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에 대한 얘기는 맞습니다. 사 번 이동평균법은 현실적으로 실사법에서 많이 사용된다. 이동평균법 실사법에서 많이 사용되진 않아요. 반대로죠. 이거는 총평균법이에요.
왜냐하면 총평균법은 한 달 월계를 집계한 후에 결정하기 때문에 실사법하고 쓰는 게 동일하지만 이동평균법은 계속 그 재고를 변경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재고가 변경이 되기 때문에 계속기록법에 의해서 많이 적용이 돼요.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잘 알아두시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에 맞는 거 몇 번입니까? 맞습니다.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사 번입니다. 다음은 상품을 판매하는 주식회사 삼일의 이천이십일 년 말 현재 재고자산과 관련된 자료이다. 주식회사 삼일이 항목별로 재고자산에 대하여 저가법을 적용할 경우 이천이십일 년 재고자산 평가 손실로 인식해야 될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단 기초 시점에 재고자산 평가 손실 충당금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있다고 하면은 막 이거 회복됐을 때 막 해야 되는데 이거 없다고 가정하고 예, 일단 그냥 있는 대로 해라 라는 의미가 돼요. 자, 일단은 저기 저가법, 그때 이건 이제 구월 달에 나왔었거든요. 저가법은 시가 금액이 원가 금액보다 미달하는 경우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원가 금액이 더 큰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돼야지 저가법이 성립이 돼요. 자, 볼까요? A는 저가법 있어요? 없어요? 되죠. B는 되죠. C는 되죠. D는 안 돼요. 왜냐? 순실현 가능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어, 오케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얼마 차이 나요? 천 원. 그 다음에 삼천 원. 그 다음에 오천 원. 이렇게 됩니다. 구천 원, 구천 원 차이 나네요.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십사 번의 답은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 저가법을 이용을 할 때 이제 구분할 줄 아냐 모르냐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고요. 뭐 딱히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뭐 재고 수량도 계산할 필요 없이 단순하게 금액이 얼마냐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오 번입니다. 주식회사 삼일은 최근 퇴사한 직원의 재고자산 횡령액을 조사하려고 합니다. 회사의 당기 기초 재고액은 칠십만 원, 당기 중 매입액은 삼백만 원, 매출액은 삼백사십만 원입니다. 당기말 실사한 재고자산은 십오만 원, 매출 총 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면 횡령한 재고자산의 원가는 얼마인가? 입니다. 이게 이제 횡령 문제가 나오는 경우에는 항상 이게 정상적인 금액하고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금액을 이렇게 항상 비교를 하면서 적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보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기초금액 얼마, 당기 순매입액은 얼마, 기말 재고액은 얼마, 판매 금액은 어, 삼백사십만 원 똑같습니다. 매출액이죠. 그럼 이거를 다 더하고 빼주면은 매출원가가 나오는 거죠. 자, 볼까요? 그럼 정상적으로 했을 때 기초재고액은 칠십만 원 똑같아요. 당기 매입액은 삼백만 원. 근데 기말 재고는 얼마 있는지 같이 모르는데, 근데, 어, 당기말 실사한 재고액은 얼마냐면은 십오만 원이랍니다. 어, 여기 적어야겠네. 그럼 여기서 이제 십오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매출 총이익이 얼마냐면은 삼십 퍼센트가 된답니다. 삼십 퍼센트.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얼마 횡령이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계산해 볼까요? 자, 매출 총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면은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매출액이 백 퍼센트라고 쳐요. 그럼 얼마예요? 삼백사십만 원. 그러면 이 중에 매출 총이익이 얼마예요? 삼십 퍼센트요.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러니까 단순해요. 매출액에 매출 총이익률 얼마냐? 매출액 대비 삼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뭐예요? 매출원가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이거를 몰라서 많이 틀려요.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러니까 별거 없어요. 매출 총이익률은 매출액 대비 삼십 퍼센트, 매출 총, 매출원가는 매출액 대비 칠십 퍼센트. 이렇게 그냥 단순 계산만 해주면 돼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뭔 책에서 뭐 매출 총이익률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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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적혀있지? 뭐 저기 매출액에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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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 안 봐도 돼요. 그냥 매출액 대비 삼십 퍼센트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삼백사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삼 해주면 돼요. 얼마? 백이만 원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백이만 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매출 총이익이 얼마냐면 백이만 원. 그러면은 매출원가는 얼마가 돼요?
이백삼십팔만 원이요. 매출 총이익이. 아, 나 매출 원가가 이백삼십팔만 원. 그러면은 이백삼십팔만 원 나오려면은 기말 재고에 얼마예요? 백삼십이만 원 나와야 돼. 횡령을 거하게 먹으셨네. 예, 백삼십이만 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매출 원가 금액이 나오는 거죠. 이백삼십팔만 원이죠. 백이만 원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실사했을 때 얼마예요? 십오만 원밖에 안 된다고 돼 있죠. 실사했을 때 십오만 원. 그러면은 백삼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만큼 빼면은 횡령한 금액이 얼마 있는지 확실히 나온다는 거예요. 얼마? 백십칠만 원. 거하게 해먹으셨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횡령한 금 백십칠만 원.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 정답 몇 번? 십오 번의 답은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게 여간 손버릇이 안 좋은 게 아닌데요. 이 정도로 해서 끝났다. 그 다음부터는 좀 더 커지겠네요, 스케일이. 원래 횡령 한번 하시던 분들이 그 횡령의 손맛을 알고 진짜 모르게 횡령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관리비 가지고 이제 횡령한 사건이 있었죠. 지금 구속됐는데, 어, 이제 조금 이제 금액이 이제 횡령한 금액, 금액이 작아지면은 나중에는 그 횡령의 맛을 보고 좀 더 금액 단위가 커져요. 그러면 꼬리가 이제 길어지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또 걸릴 것 같다. 그러면 퇴사하고 해외로 도피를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격리하실 때는 어, 횡령 이런 거는 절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회계하는 사람들 진짜 이게 십만 경리인 분들, 특히 이십만 경리인 정도 되거든요. 십만, 이십만 정도 되는 경리인 분들이 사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좀 부럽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어떻게 횡령했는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한편으로는 진짜, 아, 진짜 이런 자체의 인식이 많으니까 경리를 신뢰를 못해요. 예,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횡령 같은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육 번입니다. 다음 거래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자 분기의 차변에 나타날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분기의 차변입니다.
자, 볼까요? 사업연도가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인 주식회사 삼일은 시월 일일에 여유자금의 투자 목적으로 만기가 구월 말일자고 십 퍼센트인 정기예금 백만 원을 예치를 합니다. 돈 정기예금은 이자를 만기 시점에 수령합니다. 이자를 만기 시점에 수령한다. 그러면은 십이월 삼십일일자에는 이자를 받은 거예요? 못 받은 거예요? 그렇죠. 못 받은 거죠. 앞에 여러분들 그 계정 과목 기억나십니까? 이자를 못 받았다. 몇 번 문제였지? 칠, 팔 번 문제였나요? 그 문제 나왔었죠. 뭐예요? 차변에? 그렇죠. 미수수익으로 처리하면 돼요. 대변에 뭘로 처리하면 돼요? 비록 이자는 못 받았지만 이자는 발생됐으니 이자 수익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금액은 여기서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분개 처리는 이렇게 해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정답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유가증권 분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지분증권을 유의적인 영향력 행사할 목적으로 의결권 있는 주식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취득한 경우에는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한다. 맞아요, 틀려요? 주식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회사를 지배하거나 합병할 목적이 명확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죠. 그래서 일 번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매수 매도가 적극적이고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유가증권은 매매, 아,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류한다. 이거는 저기, 저기 몇 번 문제지? 팔 번인가? 예, 있었죠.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단기 매매증권이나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으로 분류되지 않은 지분증권은 모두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한다. 그러니까 단기 매매증권도 아니고 지분법도 아니면은 매도 가능 증권으로 다 분류해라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일 번, 삼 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고기간 종료일 현재 분류의 적정성을 검토한 결과 투자자 지분증권에 대한 보유 의도와 보유 능력이 지분법 피투자 기업에 대한 영향력의 변화가 발생하는 경우 지분증권으로 분류돼야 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십 퍼센트가 좀 넘고 그다음 지배나 좀 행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도 지배와 행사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지분법 넣는 예외적인 그 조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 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분류 변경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건 몇 번? 아, 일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팔 번입니다. 주식회사 서울은 이천이십 년 중에 부산의 상장 주식 삼천 주를 오천오백만 원에 장기 취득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말 현재 평가 손실이 오백만 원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중에 동주식 전량 한 주당 이만 삼천 원에 처분했다면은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이익은 얼마인가? 입니다. 여러분들 간편하게 제가 설명할게요. 자, 이거 없는 걸로 치고 간편하게 하려면은 사실 이 부분과 이 부분만 보면은 처분 손익이 얼마인지 나와요. 단기매매 증권은 이렇게 못하는데 매도 가능 증권은 첫 투자 시점과 내가 판매하는 시점이 이제 그거를 비교했을 때 이제 처분 손익이 얼마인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삼천 주에 이천삼백 원이면은 어, 아, 이만 삼천 원이죠. 육천구백만 원이 나옵니다. 상당한 이익이죠, 지금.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는 금액은 오천오백만 원이고 처분하려는 금액이 육천구백만 원이에요. 그럼 얼마 이익이에요? 그렇죠. 딱 봐도 천사백만 원만큼 이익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십팔 번에 답 몇 번? 사 번으로 어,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분개 처리할 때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이제 보면은 매도하는 증권 평가 손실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십이월 말자에 차변으로 기록이 돼 있는 부분을 처분할 때 대변으로 해서 예, 다 없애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처리하면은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오백만 원만큼 가치가 내려갔죠. 그래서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대변에. 그 다음에 차변에는 어, 보통예금으로 이제 수령합니다. 얼마냐면은 육천구백만 원. 그때 평가 손실이 존재를 할 때 대변으로 다 없애주시면 돼요. 오백만 원. 그러면은 나머지 금액 뭐예요? 매도하는 증권 처분이익이 되는 거죠. 천사백만 원. 이렇게 해서 어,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지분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지분법. 지분법은 이십 퍼센트 이상 보유를 하고 있을 때 회사를 지배하거나 합병 목적으로 갖고 있는 내용이 돼요. 자, 일 번입니다. 피투자 기업의 순자산 지분 금액에 의한 투자 주식의 평가 방법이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 이익이 발생했을 때 이제 피투자 기업의 그거에 따른 지분만큼 지분법 이익으로 이제 처리하는 방식의 평가 방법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취득금액과 피투자 기업의 순자산 금액 중 지분 해당 간의 차이는 영업권으로 별도 인식한다. 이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지분법으로 그냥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냥 영업권으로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업권은 이제 진짜 A에서 하고 B에서 하고 완전한 합병일 때 그때 영업권을 쓰는 거지, 아직까지는 합병이 된 게 아니니까 일단은 지분법으로 해서 인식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번은 아닙니다. 삼 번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취득 시에는 지분증권의 취득원가로 기록한다. 취득 시는 당연히 취득원가로 기록하면 돼요. 사 번 피투자 기업의 배당금 지급을 결의하면 지분법 투자 주식의 장부금액을 감소시킨다. 맞아요. 배당금을 이제 지급을 결의를 할 때 우리는 배당을 받잖아요. 그래서 지분법에서 이제 이거를 어, 장부금액을 좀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좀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 번에 대한 내용은 맞습니다. 기본서에 보시면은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틀린 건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이십 번입니다. 다음 제시된 사항에서 단기 매매증권을 어떤 계정 과목으로 분류 변경하여야 하는가? 단기 매매증권에 대한 문제가 지금 현재 세 번째 지금 언급이 되어 있어요. 자, 보니까 단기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채무증권이 시장성을 상실했다. 상장기업이 비상장이 돼버린 거예요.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Oh no, 휴지가 돼버렸어. 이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상장이 되면은, 어, 단기매매 증권은 못 써요. 상장일 때만 단기매매 증권을 쓸 수 있고요. 비상장이 되면은 매도 가능 증권으로 변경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 변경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